대학생 여러분, 여러분은 어떤 대학 생활을 하고 있나요? 공부? 이성 친구 사귀기? 여행? 술 마시기? 이런 것도 좋지만 색다른 경험 한번 해보고 싶지 않나요? 그래서
국민체육진흥공단 블로그 기자단 3기를 모집합니다.
지원 기간은 4월 5일부터 22일까지. 기자단이 되면 스포츠, 체육 관련 행사, 경륜 경정, 미술관 등 다양한 분야를 취재하게 됩니다.
매월 미션 수행 및 기사 게재 시 소정의 활동비가 지급됩니다.
우수기자를 선정해서 상금도 준대요.
그리고 우수기자로 선정되면 국민체육진흥공단 인턴 지원 시 서류 전형이 패스! 자세한 사항은 공단 홈페이지나
블로그를 참조하세요.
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기다리겠습니다.